네, 안녕하세요. 라깅입니다. 어, 드디어 삼십칠 일차 됐습니다. 우리 판타지마스터M 시작한 지가 이제 <laughs> 한 달 넘어서, 어, 한 달하고도 한 주가 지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어, 최근에 지난 삼십일 일차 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효룡을 좀 올렸어요. 올려가지고 이 성까지, 창세 이 성까지 올려서, 이 올리게 된 배경은, 어, 일단 소나가 창세 오 성까지 가고요. 창세, 얘가 사 성이었다가 이제 최근 오 성까지 왔는데, 어, 소나 하나로 해결이 안 됩니다. 이게 그 스테이지가 사십, 사십으로 넘어오면서 지금 오십칠 다시 십이인데요. 이게 사십으로 넘어오면서 파티가 두 개가 필요해져요. 스테이지 도전하면은 이렇게 두 개 뜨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하나는 소나 원맨 팀으로 어떻게 어떻게 지나가요. 그동안 계속 키워왔던 것처럼 그냥 소나 혼자서 하는데, 이제 하나의 파티가 더 있게 되고, 이 파티도 이 얘들을, 요 엔피씨 파티를 이겨야 된단 말이에요. 이겨야 되는데 이게, 이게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그 게시글이라든지 요런 거나 뭐 방송 통해서 와서 조언해 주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이거를 이제 오딘이 캐리를 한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오딘이 <laughs> 이제 창세 일성인데 안 돼요. 얘가 캐리를 못해요. 얘가 더, 더 세져야 되거든요. 근데 더 세지려고 하면은 당연히 뭐 나타도 한다는 말도 있는데, 나타도 그렇고 오딘도 그렇고 결국 얘들이 올라가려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나타가 있어야 나타를 얘를 창세를 올리, 일성을 올리지. 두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하려면 나타가 안 나옵니다. 오딘은 오딘도 안 나옵. <laughs> 오딘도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올리지를 못하니까 다른 하나의 파티가 계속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 그려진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심리적인 압박 때문에, 그렇다면은, 어, 소나 같은 이런, 어, 삼원소, 물, 불, 나무 중에서 삼원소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소나 같은 딜러를 하나 더 만들자, 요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작한 게 이 효룡 키우기입니다. 같은 나무를 키우는 게 서로 조합하기도 좀 좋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제가 효룡을 키웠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아직, 아, 그래도 진도를 많이 빼긴 했죠. 나름, 나름 그래도 그 뒤로 어떻게 어떻게 밀고 밀고 나와가지고 오십칠 다시 십이까지 왔지만, 아직 뭐 얘가 딜러인가 싶기도 하고 <laughs> 도움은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렇다고 좀 뭐 쟤들도 세져가지고 엔피씨들도 세졌기 때문에 어, 소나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건 아직 멀었고요. 얘는 오성이기도 하고요. 아, 어떻게 저떻게 그냥 밀어내고 있는데, 아, 그래도 답답해서, 어, 최근에 하나를 더 질렀습니다. 일단은 여기 퀘스트가 있잖아요. 퀘스트가, 어, 요 전거가 이 칠십, 챕터 칠십구인데 칠십팔에 천, 그, 창세 천신 하나 만들, 더 만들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휴를 또 바람의 신 휴를 창세까지 올렸습니다. 어떻게 저떻게 또 꾸역꾸역 올렸어요. <laughs> 올렸는데, 아, 그래, 창세 가지고는 지금 택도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무것도 못하고 죽습니다. 지금 얘 <laughs> 있으나 마나 그냥 죽는데, 그나마 얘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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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축복 패시브가 출전하면 아군에서 공격이 가장 높은 천신 한 명의 공격력을 팔 퍼센트 올려준다. 이게 삼 레벨 되면서 치명타가 팔 퍼센트로 올라가고, 어, 아이, 끝에 가서는 공격이 가장 높은 두 명의 공격력 십 퍼센트하고 치명타 십 퍼센트가 올라간다. 요게 되기 때문에, 아, 그래도 도움이 되겠다. 어, 얘가 당장 도움이 안 돼도 버퍼로서의 역할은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거기다가 역시 마찬가지로 나무 특성이기 때문에 올렸는데 아직 다섯 마리 더 있거든요. 이러면은 얘도 창세 이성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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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만 된다면, <laughs> 재료만 된다면 얘도 올릴 수가 있는데요. 아, 이게 잘하는 짓인가 못하는 짓인가 조금 좀, 음, 긴가민가 하고 있고요. 왜냐면 효룡도 아직 효과를 제대로 내지 못했는데, 효룡을 저는 더 올리고 싶었지만 효룡이 나오지 않는 관계로 또 답답하다고 휴를 올려버린 그런 상황이라서 이렇게 가다가 그냥 죽도밥도 아닌 그런 덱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조금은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효룡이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생각하게 된 게 그런 게 있는데요. 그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느끼던 부분이지만, 어, 이 기존에 하시던 그 선배님들, 유저분들께서 이제 어느 어느 캐릭터를 키워라 라고 얘기를 하실 때에는 보면 걔들이 어떻게든 저떻게든 시간이 흐르면 수급이 되는 애들이에요. 뭐 시간이 흐르면 당연히 수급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아, 이렇게 뽑기로 언젠간 나온다 이런 게 아니고, 보면 오딘이, 오딘이 요, 요거 원소 포인트 교환에도 있고요. 뭐 딴 애들도 뭐 여기 거의 다 있지만, 아, 여기, 여기 있고요. 그리고 소나도 있고, 그리고 얘가 이 상점에, 아레나 상점에 여기서도 팝니다. 이 재화, 아레나를 통해서 얻게 되는 요 뿔, 어, 황금량의 뿔을 가지고 얘를 구할 수, 오딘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나마 오딘이, 아, 그래서 여기서 오딘을 계속 수급을 하고, 그리고 어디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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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뭐, 요거 버섯 가지고는 조운을 하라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조운하고 아서왕하고 얘- 얘들이 이제 수급이 되고, 그리고 음, 요거 여기서, 어, 신등상점에서 요게 그 스테이지 진도가 좀 나가면 여기서 나타가 나온답니다. 그래서 나타를 여기서 계속 수급을 하고, 이런 식으로 상점을 통해서 꾸준하게 수급할 수 있는 아이들을, 어, 키우는 거를 이제 추천, 이게 그 주 메인으로 키우는 걸 추천을 좀 하시는 거더라고요. 이걸 절실하게 느낀 게, 아, 얘를 어떻게 키우려고 잘 나오, 잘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재료도 많이 들어갔고 잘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막상 키우려고 하니까 소환하다 보니까 안 나와가지고, 원래는 여기에 들어갈, 이, 요, 요 휴에 들어갈 요 재화가 지금 효룡으로 들어가서 얘가 지금 창세 삼성 사성이 됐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 그렇게 그렇게 키우는 거구나. 그리고 그 다시 시작을 한다면, 다시 시작을 안 하겠지만 <laughs> 다시 시작을 한다면 그러면은 아, 어떤 애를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더 명확하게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걔는 재료를 쓰지 않고 남겨놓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고요. 네, 이 빛이나 어둠 쪽을 보면은 또 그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 그동안 오딘하고 펜리르를 올리기 위해서 아, 딴 애들은 어차피 안 키울 거야 라는 생각으로 대부분의 주식들을 다 여기 재료로 넣어버렸습니다. 한동안 재료가 부족했기 때문에 급하게 올리려고 다 갖다 집어넣고 나니까, 어, 남아있는 애들이 별로 없어서, 어, 이 중에서 딜러를 하나 선택해서 올린다 이런, 이런 생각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앞으로 이제 또 모아야 되겠지만, 어, 현재로서는 불가능한 상황이 돼버렸고, 빛도 마찬가지로 지-, 처음에 이 워리아 묘기의 얘도 제가 키웠었거든요. 잠깐? 잠깐 키웠었는데 아주 낮을 때. 네. 아, 얘라도 어떻게 해가지고서는 딜러로 좀 써볼까 보니까 네 마리밖에 없어서 키울 수가 없고, 어, 이 아폴론도 아마 재료에 들어간 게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 좀 더 멀리 보고 좀 더 계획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고 있는 시점입니다. 뭐 아직 삼십, 한 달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앞으로 하면서 이 부분들은 좀 보완을 해서 게임을 좀 길게 보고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런 말 하면서 휴도 올리고 있다는 건 뭐, <laughs> 아, 어떻게 되겠지. 자, 현재 상태는 요렇, 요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어, 판타지마스터M 재밌게 즐기고 있고, 어, 다음번에는 이 효룡이 올라가든, 아니, 효룡이 올라가야 되는데, 휴, 휴가 올라가든 아무튼 올라가서, <laughs> 이게 육십 스테이지가 되면은 세 개 파티가 필요하니까 거기 가서 둘 다 딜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을 꿈꾸면서 방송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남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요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